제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유월 십이일 토요일 의인의 기도 시편 십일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오늘은 의인의 기도입니다. 어제는 악인의 특징을 살려 악인을 향한 기도였다면 오늘은 의인의 특징을 살려 의인을 위한 기도입니다. 일 절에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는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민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 피하십시오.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이십니다. 악인들과 똑같이 내가 의지하고 내가 쌓아놓은 산으로 피하는 게 아닙니다. 삼 절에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아무리 의인이라도 산으로 피한다면 그 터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 피하는 게 무엇일까요? 사 절에 여호와께서는 성전에 계시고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인생을 감찰하시도다. 그러니까 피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통촉하시고 하나님이 감찰하시도록 내려놓고 맡기는 것입니다. 내려놓고 맡긴다는 것은 나는 나대로 일하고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일하시도록 나의 최선까지 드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 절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하나님은 나보다 더 나의 마음을 잘 아시고 나보다 더 악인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더 옳습니다. 나의 노력과 방법으로는 악인에게 낚싯줄만 던지는 꼴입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육 절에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오직 기다리는 것밖에는 없다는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지만 과연 하나님은 왜 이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이제 막 힘차게 올라가려는 초입에서 왜 갑자기 브레이크를 거셨을까요? 그 대답은 기다림 때문입니다. 홍해 앞에서 바다가 갈라지기를 기다린 것처럼, 마라의 쓴물이 단물 되기를 기다린 것처럼, 아침에는 만나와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기다린 것처럼, 르비딤에서 마실 물을 기다린 것처럼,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기다린 것처럼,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을 뵈러 삼 일을 기다린 것처럼, 시내산의 언약과 십계명과 열 가지 법규를 기다린 것처럼, 시내산 꼭대기에서 육 일을 기다린 것처럼 우리 역시도 기다립시다. 묵상 에세이를 읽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이루시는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 우리가 멋대로 그분을 도와드리려고 하면 하나님은 그 일에서 손을 떼시고 우리가 직접 문제를 해결하도록 내버려 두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게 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다. 신원하시고 복수하시는 일에 탁월하신 주님을 기다리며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함으로 더 큰 기쁨을 경험하기를 기도하라. 그럴 때 하나님은 당신이 꿈꾸지 못한 방식으로 당신을 사용하실 것이다.
복수하려 나서는 대신 하나님을 깊이 원함으로 그 사랑 안에 잠기라. 그렇습니다. 기다림이 오늘 우리의 할 일입니다. 기다림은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